자, 보세요. 이쪽 가서. 어, 이게 아니죠. 더 가야 돼요. 엄청 길다. 이쪽 가서 이쪽도. 이게 대각선으로 만들면 또 문제가 뭐냐면은 받침대 만들기가 힘들어져. 그게 또 문제야. 여기는 한 칸, 그 다음 여기도 한 칸. 대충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몇 개 만들어주면 돼요. 여기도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렇게 만들어주고, 여기는 매달려가는 코스죠. 매달려가는 코스니까 이걸로 이렇게 두 칸 만들어주고, 올려서 한 칸만 더 올리고, 그 다음에 이거 다시 뜯고. 보트 또, 또 못 들어가네?
저 공간에 롤러코스터 두 개는 불가능하겠죠.
가능은 한데 별로 이쁘게 만들 자신 없어요. 이거 왜 이렇게 못 들어가? 왜 이렇게 못 찾지 얘네? 엄청 헤매네? 일단 문 닫고요. 보트가 이게 문제야. 별로 안 좋아. 트랙 없으면은 못 찾아요 애들이. 어쩔 수 없다. 이렇게 해줘야겠다. 이거 좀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길을 만들어야 될 거예요. 애들이 너무 헤매서 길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 물, 물, 이렇게.
절대 안 할 것 같지만 넌 혹시나 팬미팅을 하면 꼭 범퍼카에서 했으면 좋겠어.
이쪽도.
팜가놈과 같이 범퍼카를 즐길 기회를 이십 달러에 구매하세요.
범퍼카를 범퍼카에서 어떻게 해요 그런 걸. 이쪽으로 돌리고 됐다. 이렇게 하면 절대 딴 곳으로 못 나가겠죠? 문 열고 아예 가이드를 만들어 버립시다. 애들이 자꾸 이상한 곳에서 헤매니까 색깔 칠하고 좀 더 자연스러운 물 색깔로 됐다. 이렇게 할게요.
그럼 범퍼카.
그 다음에 어, 너무 노잼 코스가 있죠. 자유, 사람들 자유롭게 하니까 사람들이 자꾸 이상한 데로 가서 자유를 뺏었습니다. 제가. 이쪽도 하나, 둘, 높게 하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한 칸 더. 아니요, 수가 한 칸 올립시다. 하나, 둘. 이쪽도 굉장히 고요하다. 너무나도 고요한데? 고요해서 좋은데? 올리고 하나, 둘. 어, 멋있어. 좋았어. 마음에 들어. 이런 걸 계속 많이 많이 만들어야 돼. 수치가 아마 팔이 넘었을 거예요. 팔 점 일구네요.
빨간 구역에서는 자유가 박탈됩니다.
팔구구, 팔구구.
꾸오면 파란 구역.
아니에요. 여기가, 여기 자유 박탈된 곳이 여기에요. 파란색이에요. 모션 시뮬레이터 일 고장 발생. 모션 시뮬레이터 이거 또 아마 이거 재단장 한번 합시다. 문 닫고, 문 닫고.
범퍼카 타고 가면 숙식 무료 제공.
어딨더라? 여기서 재단장 손님 있대요. 이거 손님 있다고 뜨는 거는 닫기 한번 더 누르면 돼요. 강제로 내리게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두 번 눌러주면은 강제로 내립니다. 재단장, 재단장, 문 열고, 문 열고, 오케이. 자, 이거 어쩔 수 없죠. 기구 수리하는데 재단장 기구, 기구 점검하는데 어쩔 수 없죠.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여기는 또 돌 만들어줄까요? 돌 돌 돌 돌 돌 돌 돌 돌.
좀 전에 메가로돈 영화 보고 왔는데 펀가 방송하는 인성을 보아하니 이십칠 미터 메가로돈 상어가 펀가를 먹었어야 했다.
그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올려줍니다. 돌, 많은 돌.
강제로 내리면 환불해주냐? 안 해주면 저거 대기줄 흰 놀이기구 태우고 쫓아내고 태우고 쫓아내고 하면 되겠네.
그럴 수 있긴 한데요. 근데 문을 닫으면 쫓아내면은 대기줄에 서 있는 사람들 다 나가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별 효과 없어요. 효과가 별로 없어 생각보다. 그럼 여기 여기 길 끊고 여기도 끊고. 어, 미안 빠진다. 미안 십삼 구해주고 여기도 이거 푸드센터 만들게요. 도넛 가게. 그 다음에 모자 가게. 맞아, 우리 모자 다른 색깔 팔아야 돼. 기가 코스터 개발했네. 모자 우리 빨간색 모자 파는데 없, 없을 거예요. 아마 빨간색 팝시다. 빨간색 팔고. 아, 이 받침대를 엄청 웅장하게 만들고 싶은데 이게 대각선에서 이게 안 되겠지 아마? 이상하겠지? 엄청 이상하네. 아니, 나 여기 가운데다 해볼까? 가운데 하니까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사실 이거 한 지역마다 정치색 띄려고 하는 큰 그림이었냐? 나머지는 초록색이랑 노란색이겠네.
아니요, 아니요. 초록색이랑 노란색 할 건데 정치가 아닙니다. 아니, 빨노 초파가 어떻게 정치색입니까? 어떻게 정치적으로밖에 생각하지 못할 수가 있지? 저도 이렇게 하나씩 다 내려줍니다. 난 이런 받침대가 많은 걸 좋아해요. 저도
소련과 미국의 대결, 지금 바로 관광하세요.
이렇게 또 이렇게. 어, 헷갈려. 하나 잘못 놔둔 것 같은데? 아닌가? 내리고 어디야? 어, 헷갈려. 내리고 또 내리고. 아, 이거 무슨 효과 있냐고? 이거 흥미도 올라가요. 흥미도가 올라갑니다. 사람들이 받침대가 많으니까 더 안정감을 느끼겠죠? 이쪽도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렇게 하고
정치적인 게 아니라 리얼리티, 마인드, 스페이스 스톤인데.
이렇게 이렇게. 뭐가 없잖아요. 없는 게 많잖아요. 여섯 개가 되는데 여섯 개가 안 되잖아요. 그거는. 내리고. 오케이, 됐다. 다 했다. 오, 멋있어. 이거 봐. 되게 웅장해지지 않았어요? 나 완전 맘에 들어. 완전 맘에 들어. 조금 맘에 드는 것도 아니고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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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에 드네요. 절대 맘에 든다. 수치 한번 볼까요? 팔 점 이까지 올라갔습니다. 조금 더 올라갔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 여기 조금 끄면 되겠다. 어. 자, 보세요. 하트라인 이렇게 안 멋있게 생겼어요. 하트라인 별로 멋있게 안 생겼어. 어디 가서 길 이쪽으로 빼가지고 여기도 여기까지 쉼터 만듭시다. 여기 파란 쪽 있잖아요. 이쪽. 여기도 지금 별거 없는데 쉼터 있거든요. 안에 보면은 이런 거 만들어줄게요. 왜냐면 여기 공간 좀 아까우니까 일 층에
정보, 롤코 손님들은 안정감 따위 느낄 줄 모른다. 안정감을 느끼는 건 펀즈 본인이다.
저쪽으로 돌려서 터널 만들어주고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올라가서 여기도 돌. 돌이 아니고 이거 모래로 만들까?
즐기시게 내버려둬.
모래, 모래, 모래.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 내려가는 길, 내려가는 길. 내려갔다가 이 안에 이게 있을 거예요. 이게 있어서 못 들어갈 거예요. 옆으로 지나가야 돼. 옆으로 지나가는 길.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들어갈 수 있네요. 여기는 올라갈 수 있을까요? 올라갈 수 있네요. 하지만 그 다음 못 지나가죠? 다시 나와야겠네요. 이쪽으로 나와서 여기는 올라가는 길. 올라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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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내리고요. 모래로 칠해주고 모래, 여기도 모래, 모래, 많은 모래. 이렇게 하자. 어, 뭐 있네? 멀티디멘션 코스터가 밑으로 지나고 지나가네요. 모래, 모래. 이렇게 모래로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물 채워주고 물. 음, 이쪽 가서 이쪽으로. 이게 왜 보도를 안 띄우려고 하냐면 이게 보, 이 보도는 보도가 공중에 뜨면은 색깔이 바뀌어요. 그래서 그래. 하트라인 롤러코스터 고장났, 하트라인 롤러코스터 고장났대요. 수리하겠죠 뭐. 그 다음에 이쪽도 이쪽도 하나 둘. 여기로 지나갈 수 있을까? 이렇게 지나갈 수 있다. 받침대를 깔고 할걸. 받침대 깔아놓고 하니까 엄청 헷갈리네. 이렇게. 이거 보도 지나가면 또 이것도 수치 올라가요. 완전 좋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내려갔다가.
펀즈님 펀즈님 아까 신음은 뭐예요?
네, 네.
혹시 책상 밑에 뭔가 있는 건가요?
뭐가요? 뭐, 뭐가요?
너무 좋았던 건가요?
내가 언제 그런 소리 냈는데요? 이쪽으로 올라가서 올라가서 딱 맞춰주고. 물개또라고 하네. 물개또 되게 잘 들리지 않아요?
기뻐하거라. 너희는 공원에서 달러를 사용하고 X지도, X우산, X 기념품을 구매하여 펀로스의 자식이 되었다.
이쪽도 이쪽도. 맞다, 이거 X 기념품 살 수 있어요. 보세요. 이거 봐봐. X 지도, X 모자, X 티셔츠, 하트라인 롤러코스터 일 탑승 사진. 이거 기념품 가게가 없어 지금.
롤코가 고장나서 되게 무서운 촌놈들에게 펀사장은 알아서 하겠죠라는 말을 하였습니다.
이거 기념품 가게 나오면은 X, X 인형도 팔 수 있거든요. X 인형도 팔 수 있는데 이거
사실 로켓도
아쉽다. 이쪽도 이렇게. 일단 여기까지만 나와도 될 것 같아. 와, 이거 봐. 이거 보도 만들었어가지고 이거 보도로 보도가 흥미도 되게 많이 올려줘요. 지금 영 점 영사나 올라왔거든요. 또 구는 못 찍겠지? 그럼 구구구 만들 수 있는데 구구구 triple nine. 자, 여기는 이제 상점가 만들 겁니다. 끝에는 휴지통이 아니고 휴지 아니고 화장실. 그 다음에 과일 아이스크림 가게.
그 다음에 커피숍은 저쪽에 있으니까 커피숍 말고 풍선 가게, 여기 빨간색 풍선 파는 가게.
펀피셜 궁금하면 뒤지세요.
그 다음에 티셔츠 가게, 빨간색 티셔츠 파는 가게, 빨간색 티셔츠 파는 가게. 그 다음에 음 함버거 가게, 함버거 가게, 함버거 가게, 함버거 가게 여기다가 오케이. 그 다음에 돈 나가는 거 봐.
펀가야 일 년 일 개월을 너랑 함께 했지만 변함없이 촌놈들 괴롭히는구나.
또
역시 펀가야.
이쪽도 제가 무슨 손님을 괴롭혀요. 손님도 얼마나 행복한데. 이거 봐봐. 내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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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랜덤으로 세 명 뽑아가지고 행복도 높은지 낮은지 한번 봐봐요. 과외선생, 고택, 검창, 청찰상, 무세, 창살. 봐봐요. 이거 지금 너무 행복하죠? 너무 행복하죠? 행복합니다. 이거 봐요. 지금 큐씨 했는데 세 명 뽑아서 품질, 품질 검사했는데 지금, 지금 행복도 봐봐.
펀즈님 펀즈님 X 위 각 팔마다 서로 다른 색으로 하기로 했으면서 왜 원래 이응암던 노란색을 빨갛게 바꾼 거죠?
행복도 만땅, 만땅, 거의 만땅입니다. 오케이.
정치성향 암시.
어, 완전 좋아. 그 다음에 우리 아까 사만 달러 갚은 거 벌써 다 번 거 같아. 벌써. 빨리 돈 갚자. 사만 달러 갚, 사만 달러 번 거 갚았네요. 지금 아까 이거 단 한 칸 사만 달러 내고 샀거든요. 사만 달러 내고 단 한 칸 다 갚았습니다. 여기도 쉼터 만들 수 있으니까 쉼터 만들자. 이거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약간 더 가서 없애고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땅 올리고요. 땅을 올리고, 아이고, 땅을 올리고 방금 여기 공원에 있는 내 손님들이 엄청 행복하다는 걸 증명했습니다. 저는 증명에 성공했어요. 또 여러분들은 행복, 제가 손님들을 괴롭히고 있다고 계속 얘기했지만 그게 아니라는 걸 제가 방금 증명했습니다.
당신의 손님 반응 조사는 모집단 표본이 편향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laughs> 아니에요. 랜덤 뽑았잖아요. 그 다음 여기는 여기도 또 해지 만들어야지. 해지 랜덤으로 뽑았잖아. 랜덤으로. 얼마나 공평해. 또 이렇게 그거 아니 그 <laughs> 대여료가 어딨어.
아까 무단으로 땅 빌려 쓴 대여료는 왜 안 내냐?
이쪽으로 쓰레기통 깔아주고요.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나무 같은 거 설치할 거거든요. 여기 모래가 뭔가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좀만 좀만 모래 좀 없애주고 또 이렇게. 아, 뭔 벌금이야. 너무 억지잖아요 이거 솔직히. 이쪽도 여기도 벤치.
약 천삼백 명 있는 곳에서 세 명밖에 안 골랐으면서 무슨 다 행복한 것처럼 얘기하냐?
그 다음에 하나 둘. 아, 그럼 내가 또 품질 검사해줄게요. 잠깐만 기다려봐봐요. 한 번 더 해주겠습니다. 자, 냠냠이 쩝쩝이, 그 다음에 돌세스, 그리고 띠뽕발. 행복합니다. 아, 너무 행복하죠? 그 다음에 행복합니다. 너무, 그리고 너무 행복해요. 이거 봐. 또 세 명 골랐는데 행복이잖아, 행복. 행복 그 자체. 여기도 휴지통 깔아주고.
이왕 그런 김에 다 빠뜨려 죽이자.
뭐, 뭔 소리예요. 그 다음에 여기 음악이 없으니까 심심하다. 아, 근데 정거장이 여기라서 여기 음악이 안 나와요, 경작. 여기 음악 나오는 뭔가가 있어야 돼. 조그만 기구 하나 짓고 여기다가 음악 틉시다. 뭐가 있으면 좋을까요? 이런 거, 이런 거. 한 명씩 더 마이킹 짓자.
그렇다면 좋은 사이트가 있습니다.
아, 이거 짓자.
오픈 채팅 같은 거 하지 말고 여기서 노세요.
음, 맞아요. 저기서 놓으세요. 이거 보세요. 제가 주의, 그, 제가 지금 주의 깊게 보고 있는 오픈 채팅 방이 하나 있긴 한데,
여론조사 보도의 일반 원칙 제육 조 조사기관의 선정.
하나, 둘, 나무 공간이 없어서 몇 개 안 깔려요. 이렇게 좀 깔아주고, 대충.
스타필드를 순우리 말로 바꾸면 동네 다방 이름이 나오네.
그 다음에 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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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시. 그 다음에 요 밖에 너무 많이 튀어나온 데는 없애주고요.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여기 없어졌냐? 잠깐만요. 왜 없어졌지? 다시 만들고. 안쪽 되나? 안쪽 되네. 이렇게 해주고. 하나, 둘, 셋. 오케이. 다음 이쪽도. 하나, 둘. 어, 좋았어. 맘에 들어. 맘에 들어, 맘에 들어. 여기도. 와, 그물철책 도배! 됐다. 이쪽도 그물철책 도배! 여기 건설, 여기에 건설할 수 없다고 계속 뜨네요. 하지만 건설되는 곳엔 지금 건설이 되고 있습니다. 됐어. 어, 맘에 들어. 멋있어. 이제 여기를 어떻게 꾸미나. 정거장이랑. 한번 손님 생각 볼까요? 여긴 사람이 너무 많아.
관광객 특례장은 언제 하나요?
팔십칠 명. 안 합니다. 여긴 사람이 너무 많아가 지금. 이거 좋다. 공원이 이렇게 생기니까 여기다가 창 이렇게 띄워놓고, 그다음 여기다가 창 띄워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거 창, 창 이렇게 또 띄워놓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띄워놓으면 뭐 있지? 여기다 이렇게 창 띄워놔도 화면 안 가려요. 지금 공원, 공원에 땅을 가리지 않고 있어. 정말 좋지 않아요? 대출 다 갚으면은 게임 끝나요 이거. 이게 목표가 대출금 모두 갚는 거라서 대출금 갚으면은 그냥 깨져버려요. 그래서 대출금 완전히 갚으면 안 돼요. 나 여기 다 채우고 갚을 거야. 다 채우고 끝낼 거야. 요거를 여기 어떻게 꾸미지? 아, 여기 일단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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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돌 만들고 거대 돌산 만들 겁니다. 여기도 건물 만들면 좀 이쁠 것 같긴 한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지금 다른 거 만드는데도 시간이 많이 필요해서 이런 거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여기다가 투 가서 이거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하고 여기 칠하면 됩니다. 여기를 검은색으로 칠해. 됐다.
X가 아니라 헤드크랩 같은데.
그러면 이게 티 안 나죠? 지금 그래픽 깨지는데 티 안 나면, 아, 티 나네. 아까 먹일게요. 이렇게 이쪽도 검은색하고.
펀드님 언제 한번 캠방으로 샤워해보시는 거 어떠세요? 시청률 장난 아닐 것 같은데.
미쳤어요? 이쪽도 내리고 이렇게 다듬어 줍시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거 되나 혹시?
천 달러만 남기고 나머지 육천 달러 갚아놓으면 되는 거지 왜 칠천 달러 그대로 남겨놓음.
잠깐만요. 아, 저거요? 저거 천 달러 남겨놓으면 되긴 해요. 그렇게 해줄까요? 잠깐만. 여기 혹시 이렇게 합시다. 여기 오랜만에 폭포 만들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하이퍼코스터로 한 줄 전부 지나는 코스 만들어줘.
안 돼요. 지저분해서 안 돼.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딱 삼각형 모양 만들고, 삼각형 모양. 그 다음 여기다가 폭포 만들 거예요. 폭포! 오케이, 폭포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도 여기도 똑같이 하자. 폭포. 이렇게 해서 삼각형 모양 만들고, 여기도 하나 둘, 그 다음에 이쪽도 그리고 이렇게 올려주고. 어, 멋있죠, 멋있죠? 멋있네. 완전 멋있는데. 어디서 나오냐면은 제가 밑에 호스 연결해서 수압 자동으로 올려줍니다. 정말 인공적이죠? 여기는 잔디로 해서 이거 칠해주고, 이쪽도. <laughs> 뭐요 뭐요 설명해줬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없애고 여기 돌로 또 바꿔주고, 터널 더 만들고 싶다. 여기 터널 만들고 싶다. 근데 그러면 이거 또 문 닫았다가 열어야 되니까 안 할게요. 그렇게 정말 많은 돌. 그 다음에 여기도 나무 심어야겠죠? 뒤에 마무리 됐나 체크해보고, 이거는 하면 안 돼. 이쪽 이거 수동으로 해야 돼요. 왜냐면 뒤쪽이 잔디밭이라서, 잔디가 아니고 저 모래밭이라서 저게 나무 심으면 엄청 이상하잖아요. 근데 부신이 있어도 돼요. 부신은 톡톡톡. 그 다음에 너무 많이 튀어나온 건 없애주고, 다시 지나치게 튀어나온 건 좀 없애주고, 이 그래픽 깨지는 거 이거 없애주고, 이거 그래픽, 여기 그래픽 왜 깨지지? 여기? 뭐 있나? 어, 안 깨지네? 오케이. 여기 괜찮고, 여기 여기 좀 없애주고, 이 모래상장 너무 아무것도 없어서 좀 그러는데, 이거 색깔 바꾸면은 좀 별로 안 거슬려요. 이렇게 하면은 이거를 아이스 벽으로 바꾸면은 그러니까 별로 티가 안 나죠? 여긴 티 나죠? 내리면 됩니다. 꿀팁이죠? 이렇게 모래로.
오케이, 괜찮다. 어, 뭐 있어, 뭐 있어. 오, 맘에 들어. 림 발진 롤러코스터가 개발됐네? 음... 부실을 부시는 중. 여기는 병원 하나 만들까? 병원이 아니고 화장실 하나 만들까? 화장실. 그 다음에 엄청 안 어울리는 뜬금없는 나무 하나. 그 다음에 선인장. 선인장. 조그만 선인장. 큰 선인장과 조그만 선인장.
이거 그 우주전쟁에서 나오는 핏줄 같은 줄기 같은데.
딱 이렇게 만들고. 그래요? 난 멋있는데. 이거 색깔 너무 어두워서 그런가? 색깔 이거 밝은색으로 바꿔볼까요? 이걸로 할까? 밝은 빨간색? 이게 나요? 밝은 빨간색, 밝은 빨간색 할까요? 이게 낫나? 어때요? 이게 나요? 아니면은 아까 그게 나요? 이게 더 산뜻해? 아, 이게 낫다. 밝은 게 낫다. 밝은 게 낫다. 아니면 이건 어때요? 이건? 보르도 레드. 이건 어때요? 약간 올드한 색이요. 약간 좀 바랜 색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가장 현실성 있는 색이긴 해요. 요거. 아, 그래요? 싫어요? 알았어. 이걸로 할게요. 산뜻한 색으로. 딱. 이렇게. 아니에요. 내가 무슨 하고 싶은 대로 해요. 여러분들의 의견에 따라줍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의견을 따라서 하기 때문에. 왜, 왜, 왜요? 왜, 왜 또 뭐가 물음표야? 뭐도 물음표예요. 모션 시뮬레이터 투 고장 발생 뭐 수리하겠죠? 이쪽도.
제가 여러 번 봤는데 화장실 많이 짓는 거 보니 괜히 골든펀가 또 모줌펀가님이 아니네요.
아니 아니 이거 손님들을 위하는 마음이에요. 봐봐요. 여기 화장실에 가격수가 지금 육십이 명이잖아요. 여기 사람 많아가 팔십 명이네. 왜 이렇게 많냐 이거? 어느 쪽이 많지? 그냥 맵이 너무 작아서 그러네.
그리고 뭐라도 해달라고 하면 싫다고 하겠지.
엔터테인먼트 더 고용할게요. 엔터테인먼트 이십, 삼십 명, 삼십오 명, 아니 사십 명. 오케이, 사십 명. 이거 봐요. 엔터테인먼트 이렇게 많이 만들어주는 곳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의견이야? 아니면 우리가 편이야? 멍멍? 캬. 갸름?
뭔 소리 하는 거예요? 노증계 가지 마세요. 이쪽 와서. 이렇게. 와, 이거 봐. 십칠 달러 나오는 거 봐. 짱이야. 십칠 달러. 근데 웃긴 게 뭐냐면은 지금 여기서 나온 게 아니고 여기 밑에서 나온 거예요. 여기 밑에 정거장 있거든.
아, 펀즈님 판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 여기 여기 여기.
판우한테 빠져버려서 이게 바로 사랑.
이쪽도.
판우는 아이 안 낳나요?
이거를
한 마리 분양받아보고 싶네요.
안 났습니다. 자, 이거는요. 여기 정거장 어떻게 꾸밀까? 빨간색이니까. 음, 빨간색이니까. 근데 여기도, 여기도 받침대 있으면 좋겠다. 이게 지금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받침대가 딱, 딱, 이거 딱 하나밖에 없는 거야. 딱 하나. 두 개인가? 두 개구나. 아무튼 이거 딱 하나밖에 없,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원래 보이는 게 중요해. 여기 너무 불안하니까 받침대로 다듬어 줍시다.
어, 저 흥분 안 했습니다. 흥분 no no 하실 필요 없어요. 가서 요렇게, 다음에 이렇게. 오, 이거 봐. 좀 이제 마음의 안정감이 오기 시작한다. 역시 받침대가 있어야 돼. 마음의 안정감이 오고 있습니다. 안정감. 오케이.
자꾸 시청자의 요구를 거부하시면 가만히 있을 겁니다.
가만히 있는다고 하네요. 좋은데? 그 다음에 여기를 어떻게 꾸며야 되냐? 어떻게 꾸미지 여기? 일단 추상적인 테마로 바꿉시다. 추상적인 테마.
지저분해.
빨간색이죠? 음... 난 지저분한 거 좋아요. 원래 난 아까 지저분한 게 좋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런 이렇게 정신없이 받침대가 많. 근데 실제 롤러코스터 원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받침대 많아야지 엄청 멋있어요. 여러분들이 뭘 모르시네. 실제 롤러코스터가 저렇게 생겨야지 엄청 멋있습니다. 여긴 이런 식으로 만들고,
지저분하게 노시는구나.
그 다음에 흰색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 다음에 이 안은 색 칠해주고요. 노란색으로 색깔 칠해주고, 그 다음에 검은색 나무 울타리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그 위는 이걸로 해서 음... 기계 테마 개발 안 됐고, 이걸로 해서 흰색 올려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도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맞다, 여기 분수 있으면 좀 멋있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분수 만들자. 어딨지? 여기 여기 분수. 분수 원래 이렇게 뜬금없이 하나씩 있어야, 툭툭 있어야 돼. 뜬금없는 분수. 원래 뜬금없는 분수가 있어야 됩니다. 혼란흠 검은색 배경 너무 거슬려 고쳐달라고요? 알았어, 나중에 저거 잘라서 고쳐줄게요. 음, 그 다음에 트위스트 부분 하트라인이 겹치자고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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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트위스트 부분이 어디예요? 아, 저거 저거 하트라인이랑 안 맞아요. 길이가 안 맞아서 안 돼요. 하트라인 트위스트는 여섯 칸인가 그렇고 저건 세 칸이면서 안 돼. 그러니까 여기 인라인 트위스트 두 번 겹치는 부분이 있으면 이거 되는데 여기 그게 없기 때문에. 근데 여긴 있거든요. 여기 이거 이거 여기. 근데 하트라인 이게 플라잉이 열차가 넓어서 아마 하트라인 뚫고 나올 거예요. 이상할 거예요 아마. 롤러코스터가 너무 이쁘다고 하네요. 저기 준벤 공삼이공이라는 사람이 제가 만든 롤러코스터가 너무 이쁘다고 칭찬을 했습니다. 완전 멋있죠? 정말 정말 멋있는 놀이공원. 여기 빨간색 있습니다. 이쪽으로 빨간색 롤러코스터. 자, 이쪽 가서 이거 빨리 완성해야 돼요. 지금 열두 시 되게 오 분 전이거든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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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 오픈 스타일로 할까? 그냥 이렇게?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미니 롤러코스터 개발했네요.
하여간 물타는 수준은 조중동에서 모셔갈 수준이다.
여기다가 나무 좀 깔고 끝낼까? 여기? 끝낼까? 괜찮, 괜찮은 것 같은데 끝내도? 여기 좀 이런 거 좀 깔고, 나무 좀 깔고, 나무 좀 깔고, 이런 거 좀 깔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부시 좀 깔고요. 이거 말고 요거 위에 퍼진 부시 하나 둘 셋. 다시 좀 없애주고, 나, 너무 날라간 건 없애주고, 이쪽도 너무 날라간 건 없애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나무가 좀 있어야겠다. 나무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정치적 중립을 위해 이제 파란 쪽도 개발하자.
그 다음에 이쪽도 파란색 개발 끝난 거예요. 저기는 끝났어, 끝났어. 여기, 여기 완전 끝났어요. 여기 끝났고요. 여기도 이제 거의 끝났어요. 여기가 좀 아쉽긴 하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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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하나도 안 써가지고 가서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철조망 막 설치해주고요.
당신의 속지 마세요. 펀즈님의 롤러코스터는 굉장히 구립니다.
마구마구 설치, 마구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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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구. <laughs> 무슨 파란색은 완전히 끝났다 이거. 아니 그러니까 파란색 구역이 완전히 끝났다고요. 아 근데 좀 아쉬운 게 여기는 정거장 이렇게 멋있게 만들어놨는데, 나름 그래도 좀 크게 만들어놨는데 여기는 정거장이 너무 오픈 스타일이라서 좀 그런데? 여기도 원래 정거장 처음에 높게 시작했잖아요. 아까 처음 그 컨셉에서는. 근데 밑으로 내려와서 이게 좀 아쉽다. 이렇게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깔아주고, 오케이 됐어요. 빨간색하고 수치요? 수치 뭐가 좋냐고요? 아마 빨간색이 격려, 빨간색이 수치 세 개 다 높을 거예요.
저기 사막 비어있는 부분에 아타호 한 마리 가둬서 롤코 타는 촌놈들한테 계속 손 흔들게 하자.
팔구팔. 아니네. 이게 격려도 더 높네? 파란색이 격려도 더 높네? 싫어요. 파란색 격려도 높구나. 이거 한, 어, 이렇게 보면 한, 보여줄 수 있다. 이렇게 한 번에. 이게 밑에 있는 게 파란색이고 위에 있는 게 빨간색이거든요. 이게 팔구팔이고요. 이게 팔구구예요. 팔구팔, 팔구구. 오 점 구사 괜찮아요. 저거 원래 이게 플라잉은 이게 양수 수직 중력감이 약간 높아도 돼요. 원래 이게 보통 다른 거는 이 정도 뜨면 무조건 이게 극한 나오거든요. 근데 플라잉 롤커는 오 점 구사가 나와도 극한이 안 떠요. 왜 안 뜨냐면은 이게 플라잉 롤커는 엎드려 타잖아요. 그래서 양수 수직 중력값은 등으로 받는 거예요. 저게 힘이 엉덩이로 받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높으면은 격려도가 왜 올라가냐면은 이게 너무 높으면은 그 머리에서 피가 빠져나가요. 머리에서 피가 빠져나가서 위험해가지고 극한으로 올라가는 건데, 얘는 누워서 가기 때문에 머리에 있는 피가 다리로 내려가는 게 아니고 어, 내 정면에 있는 피가 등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안전합니다. 인체학이죠, 인체학. <laughs> 어, 너무 뭐. 그러면은 이제 여기 거의 끝났습니다. 여기 나무가 한 칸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나무 한 칸 만들어주고, 한 칸, 두 칸. 그 다음에 <laughs> 진짜예요, 진짜예요, 진짠데? 진짜야. 그래서 레이븐, 레이븐 턴 코스라는 게 있는데 그게 유일하게 저 플라잉 롤러코스터만 있는 그 코스예요. 왜냐면은 다른 롤러코스터 그런 코스를 만들면은 사람이 죽거든요. 머리에 피 쏠려가지고. 근데 레이븐 코스를 플라잉, 뭐야, 플라잉 롤러코스터에서는 사람들이 누워서 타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그거 있어요. 그 저거 유니버설 스튜디오 가본 사람은 아마 알 거야. 플라잉 다이노소어 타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 그 중간에 보면은 막 등으로 엄청나게 힘을 받는 구간이 있어요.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 구간. 와, 열두 시가 됐네요. 그러면 저장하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X 저장합니다. 그리고 롤러코스터 타이쿤은 여기까지. X! 뿅!